안녕하세요. 크립토 댕도사입니다. 2024년 2분기 안에 폴카닷 2.0이 출시하는데 폴카닷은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도 인지도가 낮은 편에 속해서 어떤 코인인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돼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폴카닷을 간단하게 살펴보고 폴카닷 2.0과 전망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코인 정보방과 블로그 그리고 댕도사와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다양한 코인이 있는 해외 거래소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폴카닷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하고 비교가 되긴 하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조금 다른 블록체인이에요. 이더리움과 솔라나는 레이어 1이라고 불리는 플랫폼 형식의 코인이고 폴카닷은 레이어 0라고 불리는데 레이어 0는 레이어 1 같은 플랫폼 형식의 코인들을 위해서 인프라를 제공해주는 조금 더 큰 틀을 가진 블록체인입니다. 폴카닷 블록체인으로 다른 레이어 1 코인들을 만들 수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폴카닷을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개념이 있는데 지루하지 않기 위해서 짧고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parachain과 릴레이 체인 그리고 브릿지 체인을 알아야 합니다. 벌써 지루하겠지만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parachain은 각각 고유한 특성과 거버넌스 모델을 가질 수 있는 체인이에요. 그리고 릴레이 체인은 폴카닷의 메인 체인이고 구조상 가운데에 있는 체인입니다. 그림으로 설명드리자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동그라미 큰 게 폴카닷의 메인 체인인 릴레이 체인이고 그 옆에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는 것들이 parachain이에요. 제가 초반에 폴카닷은 레이어 0 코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다양한 레이어 1 코인들이 폴카닷 위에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parachain들이 레이어 1 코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릴레이 체인은 메인 체인이자 이 레이어 체인들인 parachain을 위한 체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bridge chain은 더 간단해요. 메인 체인인 릴레이 체인과 다른 외부에 있는 체인을 이어주는 말 그대로 브릿지죠. 징검다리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다른 블록체인에는 이더리움 같은 것들이 속할 수 있겠죠. parachain이 폴카닷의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자 정체성을 보여주는 체인인데요. parachain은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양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고 서로 다른 블록체인들이 연결된 채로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체인들끼리 상호작용하는 것을 interchain이라고 부르거든요. 코스모스나 폴카닷이 interchain입니다. 각자 고유한 특성을 가진 여러가지 코인들을 이어주면서 하나의 네트워크가 되는 것이 바로 interchain이고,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린 특징들 덕분에 폴카닷은 레이어 0 코인이자 interchain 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폴카닷은 기존에 100개의 parachain 한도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한도를 1000개로 늘리고 초당 100만 건 이상의 transaction을 지원할 수 있는 로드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parachain 블록 생성 시간도 12초에서 6초로 줄이고 블록체인 내의 블록의 공간은 5배에서 10배 사이로 늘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폴카닷은 이렇게 계속 개발을 하고 있는 블록체인이고 활성화된 개발자들의 수도 블록체인 중에서 아주 상위권에 속하죠. 폴카닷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이제는 폴카닷 2.0 관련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마도 2024년 2분기 안에 폴카닷 2.0이 출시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2.0이라고 해서 대격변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 폴카닷 2.0은 폴카닷의 핵심인 parachain을 건드리는 거예요. 폴카닷 내에 있는 parachain이라는 공간을 가지기 위해서는 경매 시스템을 통해서 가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진입 장벽이 높은 편에 속했는데 이 진입 장벽을 허물고 더 쉽게 더 많은 parachain들이 폴카닷 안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게 바로 폴카닷 2.0이에요. 생태계의 진입 장벽을 허물어서 생태계에 더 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당연히 폴카닷의 규모가 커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폴카닷은 현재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는 재미없는 코인에 속하고 오히려 parachain들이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요. 대표적인 parachain이 업비트에 갓 상장된 아스타코인인데 아스타코인은 많은 관심을 받았지만 폴카닷은 관심을 많이 못 받았죠. 앞으로 폴카닷 2.0이 되고 더 많은 parachain들이 폴카닷 내에 만들어지게 된다면 당연히 폴카닷은 더 많은 수요가 생겨서 폴카닷 코인도 관심을 충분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암호화폐 생태계 중에서 금융 쪽의 역할은 이더리움의 독주가 앞으로 더 심해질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아무리 덩치가 큰 메이저 블록체인이라고 해도 이더리움의 독주를 막아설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때 이더리움의 독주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더리움과의 호환이 필요합니다. 이더리움에서 인기가 좋은 DApp이 생길 때 그쪽으로 돈이 몰릴 수 있겠죠. 하지만 금세 유행은 식을 수 있고 사람들은 다른 인기 좋은 DApp들을 찾아서 떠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이더리움과 호환이 된다면, 연동이 된다면 이더리움에 있던 자금들이 폴카닷이나 다른 블록체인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암호화폐 생태계 내에 있는 자금들이 원활하게 유동성을 띠면서 움직일 수 있어요. 저는 암호화폐 생태계에 있는 자금들의 유동성이 앞으로 암호화폐 생태계의 성장을 위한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유동성으로 인해서 생태계들은 더 커질 수 있고 폴카닷은 이더리움과 호환이 되는 블록체인이 되고 있기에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는 블록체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댕도사의 영상은 매수 매도의 조언이 아니라 참고용 영상일 뿐입니다. 국내에 없는 코인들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혜택이 있는 referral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댕도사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